국악으로 만드는 국민의 행복. 공주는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오랜 역사에 걸맞게 공주는 충남문화예술인들의 터전이자 산실이 되어왔습니다. 국립국악원의 내일이 공주와 함께 비상합니다.
제비 물러나간다. 잘한다. 우리 옷은 소중한 것이야.
물도 보던 물이로구나.
아라리야.
판소리 고장 공주에
국악인의 꿈을 키워갈 수 있도록
공주가 충청의 중심이자 대한민국 국악 중심으로
공주의 국립충청국악원 설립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국립충청국악원
화이팅!
화이팅!
얼씨구 좋다! 으이!
공주가 아니면 이룰 수 없는 꿈. 그 꿈을 위해 당당히 나아가겠습니다. 중부권 역사문화의 수도 공주.